아가, 나옹. 오, 그랬죠? 그랬죠? 아이고, 살펴줘서 고맙다, 야. 그랬죠, 우리 아가. 아, 살면 되지. 치료 받으면 돼. 아, 아가. 아우. 어, 그랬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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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. 어야, 아가. 아니야, 너무 말랐다. 강아, 기침도, 어우, 대답도 안 해. 강아, 아우, 야. 배 엄청 고팠지? 아유, 이뻐라. 대답도 하네. 강아, 아유, 이뻐라. 아가, 강아. 어, 그랬어. 어, 그랬어. 아, 기침만 많이 하는구나. 보자, 아가. 어.
두부모래 먹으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
통하고 있어요.
두부모래 먹는 거 아니야. 얘는 항상 채워놔야겠다. 얘 식욕이. 어, 강이야. 배가 고팠어. 야, 어제보다 많이 좋아졌다. 강이야. 아, 말랐어. 말랐구나, 아가. 아휴. 강아. 두부모래 맛 없어. 어, 골골거리는 거 봐. <laughs> 골골대는 거 봐. 강이야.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, 우리 강이. 아. 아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강이. 골골거리는 거 봐. 아유, 이뻐라. 물 좀 갈아줄게. 얘는 아예 큰 그릇.
아까 내가 준영한테 줬었는데 가위? 아니 칼?
야, 개눈 감치듯이 먹는구나. 어, 위에 요, 두 애는 나갔네요.
아니요, 그 위에.
<laughs>
저희가 그 잘 모르셔가지고
쟤네도 입양가족 찾는 건가요? 캣맘이.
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
사료도 또 먹어? 양이 부족했구나. 아이고, 잘 먹는다. 세상에, 엄청 잘 먹네.
발을
일단은 얘가 나중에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 요즘 잘 싸우네? 응.
아이고, 너무 잘 먹네, 강이.
아, 되겠는데?
이거
아, 얘, 얘는 이제 나머지 좀 해줄게. 이만
이거 뭔데요?
그냥, 아, 예, 예, 저기.
맛있어, 강아.
이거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선생님, 강이 오늘도 인터페론 들어갔어요?
아, 예, 아직 못했는데, 이제 오늘.
아, 얘도 오후에, 오후에 맞춰주세요.
그러면 오 일 맞추는 거 그렇게 해드릴까요?
네네. 인터페론 집에 제가 지금 하나 새 거 있어요. 모자라면 갖고 오는 게 낫겠죠?
모자르진 않을.
땡겨세. 냐냐냐냐. <laughs> 강이야, 강아. 금세 골골대네. 아, 예뻐. 아, 예뻐, 강이. 어구, 예뻐라. 강이야. 아, 예뻐, 강이. <laughs> 강이야. 강이야. 아이고, 예뻐라. <laughs> 강이야, 이거 뭐예요? 강이, 이거 뭐예요? 어구, 예뻐. 아, 좋은 가족 찾아줄게. 입양 잘 가자. 알았지? 응? 아이, 예뻐. 강이야. 어, 눈 한쪽을 아직 잘. 어, 배가 계속 고파요. 배가 계속 고파요, 우리 강이. 아이, 예뻐요. 아이, 예뻐, 강이. 아이고, 예뻐, 강이. <laughs> 애교 엄청 많네. 세상에, 애교가 엄청 많네. 강아. 삐쩍 말라가지고. 강아, 아이, 예뻐, 강이. 보자.
왜? 왜?
강아, 여기 보자, 여기 보자.
왜?
아이, 예뻐라. 강이, 여기 보자.
왜?
강아. <laughs> 아이고, 예뻐라.
응? 일로 와.
<laughs>
응?